다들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나는 행복해지면 안 되는 거야? 나는 태어날 때부터 재수가 없는 놈이었다. 뭐야? 아이 씨발 새똥.
상정 씨, 지금 내 엉덩이 만졌지?
저 안 만졌는데요?
이거 보고서 맞아?
죄송합니다. 제가 어제 갑자기 또 배탈이 나가지고.
아니, 뭐만 하면 배가 맨날 아프대. 다시 써! 아, 진짜 더럽게 어디서 들이대! 너 옷 좀 제대로 입고 다녀.
아유, 죄송합니다. 제가 보이려고 그런 게 아니라.
아니, 회사에 그 옷차림이 맞아? 무슨 힙합이야? 머리도 좀 깔끔하게 하고 다녀. 어? 이 치사!
나 진짜 재수없는 새끼야.
그런 게 어딨어. 이런 날도 있는 거지.
아니, 나 이런 날밖에 없다니까 뭐가 씌인 것처럼.
아, 오빠 뭐야, 그 삼재인가 보지.
그 30년 동안 삼재일 수가 있나?
또 당첨됐네. 귀찮게.
뭔데? 이거 봐봐. 에어팟? 난 30년 동안 살면서 휴지 한번 당첨된 적이 없는데.
다들 이 정도 되는 거 아니야? 저번 달에도 노트북 TV 당첨돼가지고 당근에 팔았는데.
확실히 뭔가 있어. 확실해.
아이, 오빠.
아, 맞다.
대신 오빠는 엄청 큰 행운 하나 있잖아.
그게 뭔데?
나.
잠깐만. 나 아직 준비가. 아이씨, 늦었다. 아, 보고서 작성 못했는데. 수정아, 내 팬티 못 봤어? 아, 진짜 왜 팬티까지 없어지고 지랄이야 진짜. 네 팬티가 원래 이렇게 낑기나?
좋은 아침. 아, 대표님 안녕하세요. 수정이 안녕.
아, 안녕하십니까?
아, 맞다. 상정씨 보고서.
예, 다 했습니다.
회의실로 와요.
네.
아, 아침부터 저 새끼 때문에 분위기 또 싸해지겠네.
상정씨 지금 나랑 장난해? 어? 어제랑 똑같잖아!
죄송합니다. 제가 대표님 오시기 전에 끝내려고 했는데.
잠깐만. 아니, 너무 좋은데? 뷰티풀.
예?
아, 이제 보니까 상정 씨가 아주 센스가 좋네. 아, 그리고 보고서도 아주 실하게 잘 고쳤어.
고생했어요.
진심이세요?
내가 언제 진심이 아닌 적이 있었나? 그리고 오늘 상정 씨 스타일 너무 섹시한데?
감사합니다. 예. 아, 이상하네. 꿈인가? 어? 돈이다. 내 인생에 돈을 줍네? 이런 행운이 있냐?
아, 지금 커피 마실 때야?
네, 과장님.
커피 마실 때지. 아침에 커피 한 잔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하잖아. 천천히 마셔요. 푹 쉬다 와요.
저 새끼가 뭘 잘못 처먹었나. 이상하네.
아직도 그 디자인팀에 연락 안 했어?
아, 깜빡했다.
아, 민과장 지랄하기 전에 빨리 전화하고 와.
아, 알았어, 알았어. 네, 죄송합니다. 네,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아, 씨발, 깜짝이야. 씨. 뭐예요?
오빠 팬티 너무 예쁘다.
이거.
그거 어디서 샀어? 나 한 번만 입어보면 안 될까?
대표님, 왜 이러세요?
그 팬티 한번 만져보는데 얼마면 될까?
아, 다들 왜 이래? 다들 미쳤어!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왜 이래, 미쳤어! 왜 이래, 진짜. 아, 이거 1등 당첨이야. 알았어요, 내일 받으러 갈게요. 1년 전에 전화한 게 왜 지금 당첨된 거 지랄이야, 씨. 다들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나는 행복해지면 안 되는 거야?
오빠, 나만 있으면 되잖아. 어, 팬티 이리 줘.
아니야. 나도 행운이 필요해. 30년 만에 얻은 행운이라고.
상정 씨, 나 그 팬티 한 번만 빌려주면 내가 예뻐해줄게. 어? 바라던 거잖아, 그치? 어?
씨발, 제가 언제요? 그리고 대표님 제 스타일 아니거든요? 이 못생긴 게,
우리가 예뻐해 준다니까?
난 너희들 다 필요 없어. 이 팬티만 있으면 이 재수 없는 인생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다가오지 마. 오지 마! 씨발. 오면 다 불질러 버릴 거야, 씨발 놈. 아, 뜨거, 씨발.
진정해. 그래, 상정 씨, 그거 태워버린 순간 니도 죽는다. 저 새끼 잡아! 팬티, 팬티, 팬티. 팬티 내놔, 팬티. 팬티 내놔! 팬티 내놔!
대신 오빤 엄청 큰 행운 하나 있잖아. 나.
수정아, 우리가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
이게 뭐야?
내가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다들 일하러 갑시다.
네, 알겠습니다, 대표님. 오빠 뭐해? 일하러 가자.
누군가는 팬티 속에서 행운을 찾고 누군가는 그걸 찢으며 행복을 찾았다. 하지만 인간의 욕망은 끝이 없다.